여러분 시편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시편하면 가장 큰 특징은 시편은 시로 구성되어 있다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떨 때 지었던 시, 이렇게 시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의 시집을 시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아주 재밌는 시 하나를 찾았는데요. 시 사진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 어린 아이가 지은 시 같아요. 제목은 중독이에요. 틈만 나면 게임한다고 중독이라 하지만 난 학교 갔다 와서 할 뿐, 난 학원 갔다 와서 할 뿐, 난 밥 먹고 할 뿐, 난 똥 싸고 할 뿐, 학교도 안 가고 학원도 안 가고 학원도 안 가고 밥도 안 먹고 똥도 안 싸고 틈도 없이 하는 게 중독이지. 틈도 없이 잔소리만 하는 엄마가 중독이야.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이 시를 보면 이 안에 이 아이가 어떤 감정으로 썼는지 또 이 아이가 어떤 마음으로 썼는지 나와 있어요. 자기는 중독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잔소리를 하는 엄마가 중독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시를 얘기하고 이 시편을 볼 때 여러분 시편을 읽을 때 모세 오경처럼 율법책처럼 또한 역사서처럼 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시인이 이걸 왜 썼는지, 어떤 감정으로 썼는지, 이 시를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지를 그것을 보고 여러분 시편을 읽어야 한다는 거예요. 시편은 총 몇 장으로 되어 있을까요? 시편이 성경에서 가장 많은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몇 장으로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네, 150장으로 되어 있어요. 가장 많은 장뿐만 아니라 가장 긴 절을 갖고 있어요. 시편 119장을 보면 176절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시편은 길게 써있고 참 많은 내용들이 담겨 있어요. 왜 시편이 그렇게 많은 내용과 긴 장이 있냐면 시편은 오래 전부터 오래 기간 동안 쓰여졌다고 합니다. 무려 한 1000년 정도 기간 동안 쓰여졌고요. 그리고 한 3500년 전에 그러니까 엄청난 큰 오래된 고전시입니다. 그리고 시편을 다 아시다시피 150편이지만 대부분 다윗이 썼고 다윗뿐만 아니라 많은 저자들이 그 시편을 썼습니다. 그만큼 이 시편은 고전시이고 길이와 넓이가 너무 길고 깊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시집이에요. 근데 그 시집의 시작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오늘 1장 1절을 봤죠? 1장 1절 시작이 어떻게 됐죠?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복을 받을 사람도 아니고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복을 받기 위해 노력할 사람도 아니고 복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지었어요. 우리 모두는 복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창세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나요? 창세기 1장 27절 제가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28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이르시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요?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복을 받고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 복을 받기 위해 노력할 사람이 아니라 이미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지 않고 이 사실을 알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복을 받기 위해 부단히 노력합니다. 점집을 찾아가요. 무당을 찾아가요. 제가 운전하면서 그 플랜카드 요즘 많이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처녀보살? 네. 처녀보살 참 많더라고요. 젊은 나이에. 그래서 자기가 어떤 복을 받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는지 사람들한테 물어본다는 거예요. 돈에 빠져 있습니다. 돈이 복이라고 생각해서 우리는 뭐를 사죠? 쉽게 얘기하긴 했는데 복권을 삽니다. 복권을 사서 돈을 많이 얻으려고 해요. 제가 그 알바한 것 중에 주유소에서 이제 그 편의점 알바를 했는데요. 그 주유소 안에는 복권을 파는 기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복권을 파는데 너무나도 이제 뭐 허름하다고 하면 좀 죄송한데 너무나 이렇게 힘든 모습을 항상 찾아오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 남자분이 항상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꼭 갈 때마다 복권을 사가요. 그러면서 막 자기가 가장 많이 할 말이 이제 뭐 죽고 싶다는 말이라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면서 복권을 사면서 웃으면서 나가요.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복권을 왜 사는지. 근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복권이 자기의 삶을 유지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일주일에 그때는 화요일날 이제 복권을 발표하는데 그 화요일날 그 복권을 발표할 때까지 자기가 기다린다는 거야. 혹여나 내가 죽었을 때 1등 되면 억울하니까 그 복권이 본인의 삶을 지탱해준다는 생각하는 거죠. 잘못된 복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제 식당에 갔습니다. 식당에 가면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한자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복이라는 단어예요. 복이. 그래서 식당에 가면 젓가락 그 끝에 뭐라 써있죠? 한자로? 복. 숟가락 끝에 뭐라 써있죠? 복. 그것만 하면 괜찮은데 밥그릇이 왔어요? 밥 뚜껑에 뭐라 써있어요? 복. 놀랍게도 제가 갔던 식당 중에 그 복이 써있는 젓가락과 복이 써있는 숟가락, 복이 써있는 그 뚜껑 열고 밥을 먹었는데 다 싹싹 긁어 먹더니 그 밑에 뭐라고 써있어요? 복이라고 써있어요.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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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그 사장님의 의도는 밥을 먹는 것이 복이고 또 이 밥을 먹고 복을 받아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참 우리는 복 받기를 원하고 복 받기에 힘쓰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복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오복? 저는 이번에 설교 준비하는 거 봤는데 오복이 있대요. 오복. 세상이 말하는 오복. 오래 사는 것이 복이라고 하고 돈이 많은 것이 복이라고 하고 건강한 것이 복이고 또 남에게 덕을 행하는 것이 복. 그리고 이 네 가지를 잘 행하고 잘 살다가 평안하게 죽는 복이 오복이라고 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오복이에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복, 여러분 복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 오복을 빗대어 말할 수 있는 성경의 팔복이죠. 팔복. 네, 우리 8가지 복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 말하는 팔복은 전혀 달라요. 심령이 가난한 것, 애통한 것, 온유한 것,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긍휼히 여기는 것, 마음이 청결한 것, 화평케 하는 것, 의를 위하여 핍박이 받는 것을 성경에 말하는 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오복과 팔복의 확연하게 다른 점은 오복에서 얻는 복은 결국 없어지는, 소멸되는 복들이 돈, 생명, 건강 다 소멸되는 복. 그러나 이 팔복은 우리가 봤을 때는 너무나도 이게 과연 복일까라고 얘기지만 이 팔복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팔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오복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때로는 가난할지라도 때로는 의에 주릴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 복을 받고 태어난 우리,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기억나기 쉽게 제가 영어 스펠링 S로 좀 맞춰봤어요. 그래서 제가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기억하기 쉽게 S를 맞춰봤어요. 첫째 S는 스트레이트이에요. 스트레이트. 복 있는 사람은 똑바로 가는 거예요. 스트레이트라는 말이 똑바로 간다는 뜻인데 복 있는 사람은 똑바로 걸어가는 거예요. 성경에서 복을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원어로 두 가지를 해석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바라크라는 뜻이에요. 바라크. 이 바라크라는 뜻을 풀어보면 무릎을 꿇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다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모여서 같이 하나님께 무릎 꿇고 예배하는. 두 번째 뜻은 아쉐르라는 뜻이에요. 아쉐르라는 건데 이거는 똑바로 걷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1장 1절에 나오는 복은, 여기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의 그 복은 아쉐르를 써요. 아쉐르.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곧바로 걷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1장 1절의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러분이 올바른 길로 가고 있을 때 세상이 다른 샛길을, 다른 길을 유혹한다는 거예요. 그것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곧바로 그 길로 나아가야 돼요. 1절에 보면 세 명의 인물이 나옵니다. 악인, 죄인, 오만한 자. 이 세 명이 나와서 6절에 보면 또 다른 길이 있어요. 의인의 길이 있는데, 의인들의 길에 있는데, 의인들의 길에 걷고 있는 우리들 다른 길로 인도하려고 해요. 저쪽 가면 더 넓은 길이 있어. 저쪽 가면 더 좋은 것들이 있어. 지금 너무나 좁은 길로 가지 않아? 더 넓은 길, 더 좋은 길로 가. 이 자리가 더 좋아 라고 우리를 유혹한다는 거예요. 믿음 생활하면 우리가 정말 올바로 걷고 있는데 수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유혹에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예요.
2절의 시작은 어떻게 합니까? 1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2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이 우리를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게 합니다. 우리가 올바른 길 안에서 탈선하지 아니하고 올바른 길을 걸을 때 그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그 꾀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2절에서는 이렇게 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를 말하고 있어요. 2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 율법을 뭐라고요? 즐거워하여 라고 해요. 즐거워하여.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때로는 우리가 그 하나님 어떤 말씀은 즐겁게 받아들이고 어떤 말씀은 때로는 좀 힘들게 받아들이는 말씀이 있는 것 같아요. 나에게 유익된 말씀은 순종하면서 하나님 이 말씀을 내가 받아들입니다. 아멘 아멘 하고 하지만 때로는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고 그 말씀이 좀 거부가 됐을 때 구렁이 담 넘듯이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짐입니까? 혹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십니까? 어떤 말씀이든 우리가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길 소망해요. 미국의 3대 대통령이 토마스 제퍼슨이라는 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분을 구글에서 쳐봤는데 그 옆에 토마스 제퍼슨 성경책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토마스 제퍼슨 성경책. 제가 사진을 그 맨 뒷장에 놨을 것 같은데 그 성경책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그 토마스 제퍼슨 성경책을 치면은 이런 사진이 나와요. 네. 뒤쪽에 있는 사진에 사진이 나와요. 사진이 있는데요. 그 사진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그 성경책이 다 오려져 있어요. 아, 이거 말고요. 이거 말고요. 이러면 네, 죄송해요. 네, 이거 맨 뒤쪽에 성경책 사진이 있는데, 예, 이 사진이요. 갑자기 도마뱀이 나왔는데, 이 사진이네요. 이 사진이 뭐냐면 성경책을 다 오려져 있잖아요. 이 토마스 제퍼슨이라는 사람이 본인이 성경을 읽다가 다 본인에게 좀 거부되는 성경, 이해되지 않는 성경을 다 오려낸 거예요. 오려서 이렇게 온 거예요. 근데 이분 그렇게 나쁜 분 아니에요. 이분이 뭐 하나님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분이에요. 근데 제가 이 성경책을 보면서 부단 토마스 제퍼슨 성경책만 있을까? 때로는 이재선의 성경책도 있는 것 같아요. 원수를 사랑하라. 가끔은 없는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하라, 범사에 기도하라 이런 말씀들 희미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만의 성경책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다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여호수아에 보면 여호수아가 사람들한테 얘기하잖아요. 모세의 율법을 뭐라고 얘기해요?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몇 개만 지켜 행하라가 아니라 다 지켜 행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는 거부감이 들 수도 있고 때로는 나에게 맞지 않을 때 하나님 이건 제 말씀이 아니라 뭐 저기 이 집사 말씀, 김 집사 말씀이잖아 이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다 우리가 지켜 행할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한 주야로 묵상하는 거예요. 주야로 묵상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설교 때 묵상에 대해서 정의한 적이 있어요. 묵상의 삶이란 책에서 묵상 이렇게 정의했어요. 말씀을 읽을 때 묵상하지 않는 것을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음식을 먹으면서 씹기만 하고 넘기지 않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말씀을 그냥 읽는 것은 음식을 입안에서 그냥 씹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맛있다. 이게 자극적인 것만 이렇게 느끼게 되죠. 그리고 삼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묵상을 해야지, 묵상하고 실천으로 나아가야지 그 음식을 우리가 삼키는 거예요. 음식이 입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 들어와야 영양분이 되고 우리의 육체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말씀을 그냥 읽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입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묵상을 통해서 또 그 실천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삼키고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는 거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읽을 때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 아, 이거 다 아는 말씀이지. 주일학교 때 다 배웠잖아. 이 스토리 다 알지. 요한복음 7가지 기적, 뭐 오병이어의 기적, 이거 다 똑같은 내용이잖아. 그냥 넘어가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자리에서 묵상하면 그 전에 몰랐던, 그 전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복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똑바로 걸어가는 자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좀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잠시 머물러서 좀 깊이 봤으면 좋겠어요. 멈춰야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제가 저희 청소년부 아이들하고 지금 수련회를 기점으로 해서 7월부터 요한복음을 보고 있어요. 요한복음을 한 장 한 장 이렇게 쭉 보고 있어요. 이제 10월 달에 요한복음이 1장부터 21장까지 있는데 그 요한복음을 다 보고 이제 10월 달에 이제 요한복음 뮤지컬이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뮤지컬을 보러 가요. 고3 친구들은 그때 못 가서 이제 미리 갔다 왔는데 그 뮤지컬 너무나 은혜됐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다 보고 갑니다. 근데 제가 요한복음을 공부하면서 요한복음을 이번에 아이들과 나누면서 제가 봐야 되잖아요. 하나하나 보고 묵상하면서 제가 그동안 몰랐던 사실을 너무나 많이 알게 됐어요. 그거 보면서 너무나 기뻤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아이들에게 막 기쁨으로 나눴어요. 저 혼자 기쁨으로 나눈 것 같았어요. 근데 아이들 반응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 욕심일 수도 있겠지만 이것을 아이들뿐만 아니라 좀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이제 그 언약의 새해 끝나고 10월 달에 제가 이제 그 강좌를 엽니다. 여러분 아시죠? 제가 상반기에 그 부회저 교리를 열었다가 아무도 모르게 폐강된 거 아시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아, 교리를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이 요한복음을 좀 성도님들 나누고 싶은 거예요. 요한복음을 1장부터 21장까지 다시 나누고 그리고 나서 이 요한복음 뮤지컬을 성도님과 함께 보러 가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제목도 졌어요. 여러분 꼬꼬무 아십니까? 꼬꼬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그걸 바꿔서 꼬꼬그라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의 이야기. 그래서 하나님의 이야기, 예수님의 이야기를 모르겠어요. 이것도 소리 소문 없이 갑자기 구엔지 교류처럼 갑자기 폐강될 수도 있어요.
여기 신청할게.
하지만 여러분 좀 같이 하나님 말씀을 좀 묵상했으면 좋겠고 그 말씀에 머물러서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아멘.
외줄타기 곡예사가 외줄을 건널 때 뭘 들고 건너요. 그냥 건너지 않아요. 뭐 그냥 건너는 사람도 있는데 뭘 들고 건너요? 뭘 들고 건너죠? 네, 장대를 붙잡고 건너요. 그 장대를 붙잡을 때 좌로나 우로나 쓰러지지 않고 쓰러질만 하면 또 그 장대가 중심이 돼서 다시 일어나요. 우리가 외줄 같은 인생을 걷고 있어요. 외줄 같은 믿음 생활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똑바로 걸어나가는 여러분 되길, 복이 있는 사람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네, 두 번째 S는 스테이예요. 스테이. 복이 있는 사람은 머무는 거예요. 여러분 도마뱀의 기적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아까 사진에 갑자기 도마뱀이 나왔는데 이제 그 도마뱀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도마뱀이 나옵니다. 이 사진이 뭐냐면 1964년도에 도쿄의 올림픽이 열렸어요. 올림픽이 열리면 안타까운 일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운동장을 뭐 재건하고 그 운동장 만들기 위해서 집을 막 붕괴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다 이제 뭐 경기장 만들죠. 근데 집을 철거해야 돼서 이제 경기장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집을 철거했습니다. 철거했는데 그 벽을 이렇게 철거하는 순간 갑자기 이렇게 도마뱀이 못에 이렇게 박혀 있는 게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거 지금 실화예요, 여러분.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제가 가끔 이상한 얘기해가지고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실화입니다. 도마뱀이 이렇게 살아있는 거예요. 못에 박혀있는데 살아있었어요. 근데 그 아파트가 한 3년 정도 되어 있는데 적어도 하루 이틀만 있으면은 가만히 있으면 못 먹어서 죽어야 되는데 살아있었어요. 그래서 그 인부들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카메라를 설치해서 이 도마뱀이 어떻게 살았을까? 그러니까 다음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네. 알고 보니까 친구 도마뱀이 계속 갖다 주는 거예요.
음.
죽을만 하면, 그러면 너무 잔인하구나. 이렇게 배고플만 하면 음식을 이렇게 갖다 주는 거예요. 제가 이 스토리 들으면서 우리 하늘꿈교회 공동체가 이 도마뱀 같은 기적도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아멘.
우리 주변에 보면 너무나 힘들어서 너무나 연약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아요.
아멘.
그 영혼들에게 우리가 이 도마뱀 친구처럼 영의 양식을 갖다 줬으면 좋겠어요. 반대로 제가 여러분이 그 못에 박혀있을 때가 있어요. 너무나 힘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그냥 쓰러지고 넘어지고 음식을 찾을 수 없는 그럴 때 우리 공동체 안에 머물고 있다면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영의 양식을 갖다 줄 거예요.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동체, 하늘꿈교회, 그리고 많은 교회, 여러 교회 가운데 여러분 좀 머물러 있길 소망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공동체가 있어요. 수많은 공동체가 있습니다. 야구 모임에 가면 야구를 합니다. 그리고 야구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요리 모임에 가면, 요리 공동체에 가면 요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요리를 하고 음식을 먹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에 우리는 모여서 하는 것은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세상의 공동체는 생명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의 공동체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세상의 공동체에 머물러 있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머무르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3절에 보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나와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그 심은 나무가 어떻게 돼요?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시냇가 옆에 심겨졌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심겨져요. 저는 우리 하늘꿈교회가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물이 흐르는 그런 시냇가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배 모임에서, 다락방 모임에서, 순장반 제자반 우리가 모이는 그곳에 하나님의 생수의 강이 흘러서 하나님의 영적인 그 공급을 받아 열매를 맺고 성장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해요. 생명이 없는 곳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있는 곳에 여러분 뿌리를 내길 소망합니다. 오늘 6절에 제가 반복해서 생각나는 단어가 의인들의 길이라고 해요. 의인들의 길. 이 의인들의 길에 여러분 모두가 함께 있길 소망해요. 의인들의 길에 여러분 머물기 소망해요. 다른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모임이 있을 때, 이 공동체 안에서 모임이 있을 때 기쁨으로 와서 그 자리에 머물렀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공동체에서 제 얘기지만 축구를 한다고 하면 아침 6시에 눈을 비비고도 나가는데, 제 얘기예요. 새벽 기도를 한다면 마음이 어려워서 막 그렇게 나가는 제 모습을 보면서 세상의 공동체에 머무르는 그런 열심보다 더 하나님 공동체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생수의 강이신 예수님의 그 공급을 받아 열매를 맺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스트레이트, 곧바로 걷는 거예요. 올바르게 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스테이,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하나님 안에 머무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sharing. 복 있는 사람은 나누는 사람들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나누는 사람들입니다. 설교 시간에 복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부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기복신앙과 번영신앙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부자가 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부자가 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자신만 누리기 위해서, 나 혼자 먹고 살기 위해서 누리는 것이 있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이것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나누는 것도 있어요. 전 여러분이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유명한 사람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흘려보낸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저희 청소년부에 배우가 되고 싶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꼭 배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시상식 가면 뭐예요? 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렇게 좀 선포하는 그런 일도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이만큼 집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같이 나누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네.
제가 들었던 얘기 중에 어떤 장로님이 돈을 많이 버셨어요. 돈을 많이 버셔가지고 이제 꿈의 드림 카, 남자들은 이게 드림 카라고 있습니다. 사고 싶은 차가 있어요. 벤틀리라는 차를 샀어요. 벤틀리 아세요? 그 윌리엄 동생 벤틀리가 아니고, 제가 청소년부터 벤틀리라고 얘기하니까 윌리엄 동생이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윌리엄 동생이 아니고 벤틀리라는 아주 진짜 비싼 차가 있어요. 그 차를 사서 집에 왔어요. 집에 왔는데 이분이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누가 훔쳐가지 않을까. 그래서 때로는 그 차에서 잠도 잤대요. 누가 긁지 않을까. 불안한 거예요. 마음이 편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로님이 결국에는 이 차가 너무 자기를 힘들게 해서 이 차를 팔아서 그 돈을 이제 성경도 헌금도 하고 여러 가지 나눠줬다고 합니다. 이 스토리가 제가 여러분에게 뭘 팔아서 나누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나에게 썼는데 나에게 썼을 때는 불안함이 있고 또 걱정이 있었는데 이것을 나눴더니 오히려 더 평안해졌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크고 적음을 나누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것을 내가 썼을 때보다 누군가 나눠줬을 때 그 안에 평안이 있다면 저는 여러분 나눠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눠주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성경에 보아도 부자에 대한 얘기가 참 많이 나와요. 여러분 잘 아는 말씀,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얘기하죠. 여기서 보면 이 바늘귀가 어떤 의미냐면, 예전에 이렇게 성문이 있잖아요. 성문이 지나가면 그 큰 성문 옆에 조그만 문이 있어요. 그 문을 이제 바늘귀라고 이제 표현하는데, 낙타가 이제 짐을 들고 갑니다. 짐을 들고 가는데 짐이 너무 커서 그 조그만 문에 통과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말은 뭐냐면, 이 말을 좀 해석하고 분석해 보면 그 짐을 내려놓고 그 짐을 나눠주라는 거예요. 그 짐이 너무 많으면 천국에 들어가기 힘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아시는 부자 청년의 말씀. 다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해요. 예수님께서 그럼 네가 갖고 있는 것을 나눠주어라. 그때 어떻게 해요? 근심을 갖고 떠나요. 전 여러분이 나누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지 않아도 누군가에게 이게 더 도움이 된다면 전 나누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열매를 맺었다라고 해요. 열매를 맺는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열매를 맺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이유, 대표적인 이유는 과수원의 그 농부의 입장으로 봤을 때 열매를 맺는 이유는 사람들에게 나누는 거예요. 이 나무가 혹여나 이 나무가 아니야 나누기 싫어 라고 계속 붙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열매가 썩어요. 결국 열매는 아무 가치가 없게 돼요. 우리가 열매를 맺고 믿음 생활하면서 열매를 맺는 이유는 나도 공급받지만 이 열매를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꼭 물질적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눠줘야 된다. 큰 것을 나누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작은 것이 너무 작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큰 것을 크다고 하지 않으시고 작은 것을 작다고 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나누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 나누세요. 지금 못 나누면 못 나눕니다. 제가 청소년 아이들하고 항상 얘기하는데 지금 나눠야 된다. 지금 갖고 있는 거 나눠야 돼. 그럼 아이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돈이 없어요. 나중에 대학 가서 알바하면 나눌게요. 그럼 대학생한테 얘기해요. 제가 반복해 대학생들에게 얘기해요. 그럼 지금 나눠야 된다. 그럼 뭐라고요? 결혼해야 돼요. 결혼하고 나눌게요. 결혼했어요. 물어봐요. 뭐라고요? 애 낳고 나눌게요. 지금 양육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나중에 나눌게요. 그러다가 결국 못 나눠요. 큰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것을 나누는 여러분들에게 소망이에요. 제가 이 부분을 준비하면서 어떤 분이 이제 나눔에 대해서 막 얘기하면서 하나의 이렇게 퍼포먼스를 준비해요. 그게 사과였는데 저는 사과를 못 갖고 와서 옥수수를 갖고 왔어요. 크리스찬, 복 있는 사람이 해야 될 진정한 나눔은 무엇이냐면, 이것을 그분은 이렇게 말하면 그분이 저는 그러니까 미친 나눔이라고 얘기하는. 그게 뭐냐면 이 옥수수가 있어요. 이 옥수수를 이제 나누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제 반을 쪼갭니다. 어이구, 너무 잘 쪼개지네. 반을 쪼개서 한 사람은 누군가에게 주고 한 사람은 내가 가져요. 그런데 진정한 크리스찬의 나눔은 이것도 나누고 내가 갖고 있는 것도 또 나누는 거예요. 내가 비록 갖고 있는 것보다 누군가가 더 필요할 때 계속 나눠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흘려보내고 계속해서 공급해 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산해서 나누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어느 정도 떼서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마음이 주신다면 그냥 나누라는 것이 아니에요. 항상 이런 얘기를 하면 아, 뭔가 팔아서 나누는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신다면 그냥 나누는 거예요. 계산하지 않고 그 나눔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사도행전 20장 35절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길 소망해요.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주는 것이 뭐예요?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누는 삶, 사람들에게 많이 나누는 삶을 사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나가는 말도 S로 맞춰봤어요. 스타트. 시작하셔야 돼요. 지금 시작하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었다면 첫 번째가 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곧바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십시오. 즐거이 받고 주야로 묵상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해요.
아멘.
두 번째는 뭐였어요? 복 있는 사람은 머무는 사람들이에요. 공동체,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머무세요. 예배의 자리, 다락방의 자리, 순장만의 자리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그 생수의 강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길 소망해요. 한 가지 정말 바라는 것은 다음 주 9월 17일, 18일은 여러분이 안성 수양관에 머물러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부득이한 사정으로 저희가 알지 못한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한 분들 너무나 아쉽고 아쉬워요.
처음부터 토요일부터 쭉 있지 못한다면 9월 18일 날 주일 예배, 그 순간에 우리가 주일 예배 때 항상 1, 2부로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유일하게 우리가 모든 성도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1년에 몇 번 안 돼요. 온가족 예배나 뭐 크리스마스 이런데 다음 주 주일날 9월 18일 날은 저희가 정말 안성 수양관에 머물러서 그 자리에서 우리가 예배 자리에서 사랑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나누는 거예요. 나누십시오. 물질적인 뿐만 아니라 시간을 나눠도 되고 여러분 재능을 나눠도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흘려보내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할까요? 당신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당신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할까요?